샬롬! 2022년 3월 둘째 주 묵상과 나눔이 있는 가정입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면서 가정을 성전으로 세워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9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아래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뉘 능히 쏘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3월 둘째 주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장 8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8절에서 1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복음의 빚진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는 우리 수인중앙교회의 창립 56주년 기념 생일이었습니다. 농곡리 잔디밭에서 시작되었던 우리 교회에 그 56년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영등포교회 지원을 받아서 작지만 첫 예배당을 건축했고 또 56년이라는 세월 동안 많은 목회자들과 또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 전도와 희생을 통해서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은 생명이 구원을 얻게 되었고 오늘날과 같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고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이 큰 은혜를 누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다 그 은혜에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 자신이 복음의 빚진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사도 바울이 내가 로마 교회에 가서 로마 교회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자신이 받은 특별한 은혜를 나누어 주고 싶다. 오늘 말씀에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가 바울에게 무엇을 해주었기 때문에 그 빚을 도로 갚아줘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니죠. 바울은 로마 교회로부터 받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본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죠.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이제는 로마 교회에 갚아주고 싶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복음의 빚을 진 사람은 그 빚을 우리가 하나님께 갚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냄으로써, 나누어 줌으로써 그 빚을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은, 받은 사랑이 큰 빚진 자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의 빚을 우리는 다 갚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내가 받은 은혜, 그 안에서 작은 것이라도 특별히 가정 안에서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 작은 섬김을 통해서라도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지금 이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전쟁의 고통을 겪는 난민들이 많이 있고 산불과 재해로 살 곳을 잃은 이웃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이웃을 돕고 또 위로하고 섬기는 것을 통해서 또 투병하는 성도들을 심방하고 또 위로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섬김을 통해서 내가 받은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빚진 자로서 이 빚을 누구에게 갚아야 할지, 어떤 사람에게 어떤 섬김으로써 갚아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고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핍박과 고난을 받을 때 위로하고 격려해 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 빚을 갚아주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여러분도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래전 병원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 제가 몸담고 있던 제 모교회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병원에 찾아와 주셔서 저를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수시로 찾아오셨고, 부목사님, 부교역자들, 전도사님들, 그리고 교회 권사님들, 집사님들, 그리고 그 당시 제 그 친구들, 청년들, 선배들, 동생들 할 것 없이 정말 전교인이 찾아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위로하며 격려해 주셨습니다.
사실 그 당시에는 저는 이제 시시때때로 고통 속에 몸부림치면서 하루에도 여러 번 진정제를 투여했기 때문에 사실 솔직히 제정신이었던 날이 없었습니다. 그때 누가 찾아와서 위로해 주셨고 기도해 주셨는지 저는 일일이 다 기억도 하지 못하지만 그때 이제 간병해 주셨던 어머니의 말씀으로는 어머니조차도 정말 일일이 다 기억하지 못할 만큼 많은 성도들이 찾아와서 기도해 주었고, 그뿐 아니라 교회에서도 기도해야 할 때마다 제 이름을 불러가며 살려달라고, 이승주 죽어가는 한 청년 이승주 살려달라고 그렇게 부르짖으며 철야하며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많은 성도님들의 중보와 기도와 또 위로와 격려로 인해서 저는 그때 다른 어떤 복보다도, 물론 병도 치유받은 은혜가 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됐고, 그런 중보와 그런 많은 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또 병도 치유를 받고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또 목회자로서 또 서원하고 헌신하게 되는 이 놀라운 축복이 그냥 제 개인적인 체험뿐만이 아니라 교회의 온 성도들의 기도와 섬김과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제가 그 빚진 자죠. 그냥 복음에만 빚진 자, 구원의 은혜에만 빚진 자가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의 섬김과 기도와 중보를 통해서 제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그 빚진 자로서 제가 만나는 성도님들, 특별히 아프신 분들 수시로 전화하고 또 심방하고 또 위로하고 또 기도하면서 제가 받은 그 은혜, 그 빚을 나누어주고 갚아줘야 될 책임이 있음을 절실하게 통감하고 있습니다. 암이 재발하여 낙심하는 성도들, 또 코로나 확진으로 고통받는 성도들, 생명의 위기와 가정의 위기로 인해서 근심과 두려움에 빠진 성도들, 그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기도하면서 저를 만나주시고 치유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나누고 또 고백하고 함께 기도하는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사순절 금식 헌금에 참여하면서 고난당하는 이웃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교회의 귀한 섬김에 참여하는 적용을 통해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적용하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적용 질문을 묵상해 보시고 적용한 것을 가족들과 서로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 같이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며 선한 목자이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 가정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가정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선교적 삶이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셔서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험한 세상 속에서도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승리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참 주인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3월 둘째 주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